도화 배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AOA 찬미로 너무 인상적인 활약을 오랜 시간 보여주셔서 대중에게는 그 모습이 되게 깊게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야심차게 개명하시고 배우로도 전향하시고 주연으로도 검은령이란 영화 선보이게 되셔서 더 어떻게 보면 뜻깊은 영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하시는 소감이 궁금하고요. 그리고 앞에 나온 질문과 약간 이어져서 그 배우자분이 또 배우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가수로 데뷔하시고 지금 배우로 너무 잘하고 계시지만 또 연기에 대한 부분도 같은 동료 배우로서 또 나누는 부분이 있을 것도 같아서 혹시 뭐 조언이나 의논이나 이런 거 자유롭게 하시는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 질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제가 제 성을 바꾸고 개명을 할 때 반대를 <laughs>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개명을 하고 싶다고 생각한 이유는 제가 제 남은 삶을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살고 싶었던 이유도 있고, 또 찬미로 너무 오래 활동하고 많이 사랑받았지만 이제는 그 시간은 저에게 추억이 되고 또 앞으로 걸어갈 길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의미 있는 시작을 하고 싶었던 마음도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개명을 하게 되었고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영화로 새로운 이름으로 배우로 시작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더 좋은 연기를 보여줘야겠다는 책임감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또 배우자에 관련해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남편은 배우 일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연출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본을 받거나 오디션을 보러 가기 전에 굉장히 많이 상의를 하고 굉장히 많은 지적을 한달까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조언을 해줘요. 네, 조언을 해주는데 그런 점들이 저한테는 되게 연애할 때부터 고마웠고 너무 좋았어서 전혀 불편하지 않고 너무 행운처럼 느껴졌었고요. 그래서 지금도 오디션 보러 가기 전에 남편이랑 많이 대본 분석도 하고 또 고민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도 오디션 보러 가기 전에 저는 이제 연기적인 것보다는 외형적인 걸 좀 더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오빠 이 캐릭터는 이런 모습이 이런 옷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서로 조금 더 잘하는 부분을 서로 나눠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